감기나 독감이 오면 따뜻한 걸 먹으면 괜찮겠지 하고 아무 음식이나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피하는 것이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증상을 더 악화시키거나 회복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감기와 독감이 왔을 때 피하는 게 좋은 음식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름진 음식입니다. 돈가스, 치킨, 라면 등 기름기가 많은 음식들은 감기 증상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우리 몸은 바이러스를 이기기 위해 염증 반응이 강하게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느려지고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어 면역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든든한 느낌은 들지만 불편함이 지속되고 회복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유제품입니다. 평소엔 좋은 음식이지만 감기나 독감 중에는 일부 사람들에게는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유제품이 점액을 증가시킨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명확히 입증되지 않았지만 주관적으로 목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목이 붓고 아플 때는 가벼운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초콜릿, 과자, 케이크, 달달한 빵, 아이스크림, 콜라 같은 음식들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설탕은 염증을 촉진할 수 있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일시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당이 들어가면 일시적으로 기분은 좋아지지만 영양학적으로는 회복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찬 음식과 얼음이 든 음료입니다. 감기나 독감에 걸렸을 때 주의할 점 중 하나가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음식과 음료는 목을 진정시키고 편안함을 주는 반면 차가운 음료나 얼음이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목에 자극을 줄 수 있고 불편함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 탄산수, 냉면 같은 음식은 감기 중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감기와 독감일 때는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따뜻한 생강차, 꿀, 레몬물, 미지근한 보리차처럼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식은 죽이나 스프처럼 부드럽고 소화가 쉬운 것이 좋고 과일은 사과와 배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기와 독감은 결국 면역력과의 싸움입니다. 평소엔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아플 때는 오히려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기름진 음식, 유제품, 설탕 많은 음식, 그리고 찬 음식 이 네 가지만 피하셔도 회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스마트 오공육공티비였습니다. 오늘 정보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